오늘의 명언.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. 중요한 것은 계속하는 용기입니다. 윈스턴 처칠. 윈스턴 처칠의 이 명언은 성공과 실패가 영구적인 국가가 아니라 진행 중인 여정의 일부임을 시사합니다. 그것은 역경에 직면했을 때 회복력과 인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이 인용구는 성공이 끝이 아니며 실패가 궁극적인 패배가 아니라는 것을 암시합니다. 대신 성공과 실패는 더 큰 과정의 일부이며 좌절에도 불구하고 계속할 수 있는 능력이 궁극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. 게다가 그 인용문은 또한 종종 그들의 목표를 성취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분리시키는 것이 계속하는 용기라는 것을 암시할지도 모릅니다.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계속 노력함으로써 우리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궁극적으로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계속하는 용기와 회복력입니다. 우리의 목표에 전념하고 도전을 통해 우리는 위대한 것들을 성취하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명언. 끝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